자, 어떻게 고백할까요? 두 눈은, 두 귀는, 예배 성공은 예배의 말씀에 우리 비전은 아멘 아멘. 네, 눈이 반쯤 감겨 있는데, 자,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의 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천국 배경을 가진 자. 자, 누가 천국 배경을 가졌다고요? 자, 그렇죠. 저요. 맞아요. 여러분들이. 자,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 아멘.
우리의 시민권에.
<laughs> 자, 원래 우리의 배경은 어디에 있다고 그랬어요? 자, 따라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원래 우리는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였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요, 어땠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을 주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는 다스리는 자였습니다. 어디에서? 하나님이 허락한 에덴 동산에서요. 하나님과 함께. 자, 이런 우리가 두 번째 뭐라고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천국 배경을 잃어버렸어요. 천국 배경을 잃어버린. 무엇 때문에? 창세기 3장 때문에. 창세기 3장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사건이에요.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음으로부터 우리에는요, 천국 배경에서 어떻게 됐냐? 지옥 배경으로 바뀌어버렸어요. 왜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을 떠났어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었다니까? 그게 죄예요. 친구들 때리고 욕한 거 그것도 죄지만 더 큰 죄가 하나님을 떠나는 죄. 그래서요, 누구의 자녀가 됐냐? 하나님을 떠나면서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의 손에 우리의 운명이 잡혀버렸습니다. 어떤 친구들은요, 운명에 잡혔다는 증거로 악몽을 꾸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니, 악몽을 한 번, 두 번 꾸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악몽을 꾸는 친구들이 있어요. 악몽을 꾸거나 두려워하거나 염려 가운데 잡혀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천국 배경에서요, 지옥 배경으로 빠져버린 우리가요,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문제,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영영 알지 못했는데 이 문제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하나님을 떠나면서요, 우리가 어디에 붙잡혔냐면 운명 사주팔자에 붙잡혔어요. 그래서 저주와 재앙 가운데 살아갑니다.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 계속 어떤 친구들은요, 계속 거짓말하지 하고요, 계속 싸움이 일어나고요, 심지어 이제는 게임 중독. 사실은 여러분들을 지금 어제까지 한 건 정말 여러분들 다시 생각해 봐야 돼요. 물론 여러분들이 하루를 그렇게 보내는 거는 일주일에 한 번이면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요, 이제부터 조절해야 돼요. 왠지 아세요? 게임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여러분들의 앞에 있는, 여러분들의 머리에 있는 전두엽이요, 점점 더 굳어져 갑니다. 생각하기가 싫어져요. 생각하기가 싫어지니까요, 뭐만 앞서냐면 감정만 앞서요. 여러분들 들어봤죠? 분노 조절 장애. 들어봤어요? 잘 몰라요? 감정이 상할 수 있어요. 화가 날 수 있어요. 근데 이걸 원래 우리는요, 조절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게임을 너무 많이 하다 보면 이거 감정을요, 조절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분노 장애라고 그래요. 분노 조절 장애. 조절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저주 가운데 어떤 사람은요, 어떤 재앙 가운데 있냐? 어떤 집안은요, 계속 질병으로, 또 사고로, 다툼으로, 어떤 집안은요, 이혼으로, 이런 저주 가운데 하나님을 떠나면서 온 불행이요, 우리의 삶을 엄습해 옵니다. 근데 이것을 가져다 주는 존재가 누구라고요? 사단. 왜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지 못하고 뭐 하라고 그러냐면요, 우리를요, 죄 가운데 저주 가운데 마귀의 종노릇하게 만드는 거예요. 마귀의 종노릇하게 함으로써요, 어떻게 해요? 더 이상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게 이 문제를요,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잠 오죠? 여러분들 이걸 해결할 수 있어요? 천하장사도 자기 눈꺼풀은 이길 수가 없대요.
이 모든 문제, 우리는 단순히 잠도 못 이기지만 진짜 영적인 문제는요, 이길 수 없어요. 여러분들 행복하고 싶습니까? 우리 친구들 대답해 보세요. 행복하고 싶어요? 행복하고 싶으면요, 물고기가 물을 만나야 행복하듯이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하나님 만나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요, 우리에게 무엇을 회복하라고 하냐? 읽어봅니다. 시작. 천국 배경 회복. 네, 하나님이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셨어요. 그 말은 뭐냐? 자, 따라합시다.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네. 여러분들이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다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요, 천국으로 가는 것은 당연한 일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예배를 마치고 각자 어디로 갈까? 민서야? 어? 그렇지. 왜? 어제 너무 열심히 놀았으니까 이제 잠이 오니까 자야 되잖아. 집을 가요. 집을 가는데, 자, 여러분들의 영적인 집이 어디냐면요, 따라합시다. 나의 영적인 집은 천국입니다. 성민아, 천국이 어디라고? 그래. 영적인 집. 육신적인 집은 지금 여러분들이 대성아파트, 동일아파트, 뭐 백양 등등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영적인 집은요, 천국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요, 하나님이 부르시면 여러분들이 누구나 다 이 천국에 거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요, 이 천국 배경을 회복한 자가 누릴 것이 있어요. 첫 번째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예배를 누려야 됩니다. 예배. 여러분들이 토요일 날 여러분들 교회에서 자게 하는 이유는요, 여러분들이 이 시간이라도 예배 드리게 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자꾸 너무 늦게 자니까 이렇게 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찍 모이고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성민아, 알겠지? 이제는 일찍 모이고 일찍 자자. 여러분들이요, 천국 배경을 회복한 자는 하나님과 함께 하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 축복을 누리는 시간이 예배 시간이에요. 근데 이렇게 예배 시간이 자꾸 졸리워서 들리지 못한다면 사실은 토요일 날 자는 게 무의미해요. 그래서 토요일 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일찍 모이고 일찍 자는 걸로 하겠습니다.
천국 배경을 회복한 사람은요, 예배의 축복을 누리게 돼요. 그리고 더 이상 흑암이요, 여러분들을 음습하지 못해요. 왜? 내 안에 누가 있어서, 민서야? 내 안에 누가 있어서 사단이 나를 괴롭히지 못할까? 그렇죠. 하나님이 내 안에 거주하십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만난 여러분들 속에요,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지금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까요, 사단은요, 여러분들을 터치할 수 없어요. 그러면서요, 여러분들의 기도를 천사가 하나님께 상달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내 마음에 있는데요. 맞아요. 하나님은요, 예수님은 내 마음에 계시지만 하늘 보좌에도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모든 모습들을 보고 계십니다. 그러면서요, 이제는 뭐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어야 되냐? 여러분들은요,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누군지, 그러려면요, 여러분들이 이 예배 시간에 예수님이 누군지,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학교 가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이 학교를 통해서 세상의 지식을 배웁니다. 그 배운 것으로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가잖아요. 근데 이 세상을 살아갈 때는요, 1 더하기 1도 중요하지만 더 큰 비밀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누군지, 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지 이 영적인 비밀을 알아야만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요, 이 세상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요, 깨닫지 못하면요, 누구의 밥이 되냐? 누구의 밥이 될까요? 네, 사단의 밥이 됩니다. 사단이요, 뿌려놓은, 각인시켜놓은 그 각인대로 살아가야 돼요. 아, 나는 우리 집안은 어떤 집안이었기 때문에 영적으로 대물림 오는 그 대물림 속에요, 입력 코드가 되어 있는 그 코드대로 살아가요. 여러분들 에어컨은요, 뭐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시원하게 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런데 따뜻하게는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요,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서 어마어마한 축복이 있지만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형상을 찾아 누리지 못하면 사단이 심어놓은 거짓 메시지에 여러분들은요, 혼돈과 혼란과 두려움 속에 살아가요. 여러분들이 지금은 중학생이지만 내가 고등학교 어디로 가지? 대학교는 어디를 가지? 대학 졸업해서 나는 무엇을 하지? 나는 결혼할 수 있을까? 나는 편안하게 돈을 벌 수 있을까? 내 미래가 두려워질 겁니다.
그 두려움 속에요, 하나님이 심겨놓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이 축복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회복한다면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이요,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여러분들에게 회복하실 줄 믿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응답 속으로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천국 배경을 소유한 자, 천국 배경을 가진 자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하나님, 더 이상 사단이 뿌려놓은, 사단이 만들어놓은 함정 올무 틈에 하나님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며 하나님이 나와 인도하심을 체험하며 인도받는 우리 친구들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